자, 먼저 辛苦라는 단어부터 보시면, 자, 이 辛苦라는 단어는 이 한 글자 한 글자씩 보시면 이 두 글자가 뜻이 다 똑같아요. 고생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辛苦라는 단어는 뜻은 고생하다, 수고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생하다, 수고하다. 辛苦, 뭐 별다른 의미는 없어요. 요거 말고는. 그 다음 麻烦이란 단어. 이 麻烦이란 단어는 뜻이 조금 번거롭죠. 烦이라는 단어 자체가 번거롭다 그런 의미예요. 번거롭다. 그 麻烦이란 단어는 귀찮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귀찮게 하다. 그리고 폐를 끼치다. 귀찮게 하다, 폐를 끼치다. 한마디로 이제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귀찮게 하거나 폐를 끼칠 때 사용을 하는 표현입니다. 좀 예의를 지켜서 이야기를 할 때 쓰는 표현이죠. 麻烦. 실제적으로 누군가를 귀찮게 해야지 麻烦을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에게 폐를 끼쳤을 때, 누군가를 번거롭게 했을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跑라는 단어. 跑라는 단어는 앞에 족자가 붙어 있죠. 발과 관련되어 있는 단어예요. 발. 그래서 跑라는 단어는 달리다, 뛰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원래 기본 동작이 跑는 달리다, 뛰다라는 뜻이에요. 물론 오늘 나온 문장에서는 다른 의미로 사용을 했지만 원래 이 단어의 의미는 달리다, 뛰다라는 동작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跑. 그 다음 趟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趟. 자, 이 趟이란 단어는 양사입니다. 양사. 이제 동량, 동량이라고 하는데 动量词라고 해서 이제 동작의 수를 셀 때 쓰는 양사예요. 자, 의미 이제 해석은 번. 뭐 양사들이야 다 해석이 비슷비슷하죠. 차례 라는 의미인데, 자, 이 趟의 특이점이 있어요. 이 趟 같은 경우는 왕래가 한 번입니다. 그러니까 어딘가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한 번이에요. 그게 이제 이 趟의 특이점입니다. 왕래 혹은 뭐 왕복.
예를 들어서 이제 어딘가를 갔다라는 거는 이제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갔으면 끝이죠. 하지만 이 탕이라는 횟수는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요게 이제 이 탕이에요. 한 번입니다. 한 탕. 요게 이제 한 번으로 취급을 하는 거예요. 왕복이. 그래서 갔다가 오는 것까지 이루어져야 이 탕이라는 양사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한번 자세한 건 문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는 이제 중요하게 보실 거는 이 辛苦 같은 경우는 중요하다기보다는 많이 사용을 해요. 麻烦 요것도 중요하고, 뭐 跑랑 趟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 일은 없습니다. 辛苦 같은 경우는 이제 인사 혹은 이제 누군가한테 어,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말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쓰죠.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할 때 그렇게 쓰고, 麻烦 같은 경우도 상대방에게 예의를 지켜서 고맙다고 인사할 때 麻烦을 넣어서 하는 편이에요. 자, 그러면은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辛苦了 라는 표현. 자, 辛苦了 뒤에 了가 붙은 거는 뭔가 고생을 했단 얘기죠. 네, 이미 고생을 한 건 지나갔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辛苦了 라고 하는 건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거예요. 辛苦了. 자, 그래서 이제 이 辛苦了라는 표현은 자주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还 어, 麻 마입니다. 마. 자, 还麻烦你跑一趟. 여기서 还는 뭐 별 의미는 없어요. 저번 시간에 했던 또, 뭐 그리고 라는 의미로 여기서 이제 그리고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낫겠죠. 아니면 해석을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还는. 麻烦你 귀찮게 하다, 폐를 끼치다 그런 뜻이었죠. 누구를? 你 당신을. 跑一趟. 자, 跑一趟은 좀 이따 보시고, 麻烦你 하면 이제 당신을 귀찮게 했다, 폐를 끼치다 그런 의미였죠. 그래서 직역을 하면 당신을 귀찮게 跑一趟, 跑 아까 뛰다. 여기선 뛰다가 아니라 이제 그냥 꼭 굳이 안 뛰어도 왔다 갔다 하게 했다 그런 얘기죠. 바쁘게 했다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한 거예요. 의역을 해서. 그래서 跑一趟. 자, 누군가가 나한테 왔어요. 그죠? 누군가가 나한테 왔어요. 자, 제가 여기 있고 나 여기 있고 뭐 타인이 이렇게 있으면, 자, 제가 있는 이곳으로 누군가가 이렇게 왔어요. 그 왔는데 이 사람이 제가 머무는 이곳에서 계속 같이 살거나 있진 않겠죠. 언젠가는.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잠깐 들린 거라면 당연히 자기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탕이라는 양사를 사용을 한 거예요. 왜? 이 사람은 왔다가 다시 본인이 있던 곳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다 생각을 해서 이 탕, 이 탕이라는 양사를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탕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왕복, 무조건 왔다 가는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파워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뭐 가다 오다 다 포함해서 그냥 움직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뛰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직역을 하면 당신을 귀찮게 오게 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온 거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게 이제 직역이에요. 자, 그럼 의역을 하면 번거롭게, 귀찮게, 그럼 뭐 해석은 알맞게 하시면 됩니다. 번거롭게 오시게 했습니다 라는 의미로 의역을 해주시면 돼요. 번거롭게 오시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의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한마디로 당신이 여기까지 오게 해서 뭐 죄송합니다, 뭐 미안함의 이제 그런 의사 표현인 거예요. 네. 还麻烦你跑一趟. 번거롭게 오시게 했습니다. 뭐 귀찮게 오시게 했습니다. 뭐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자, 外边冷.
外边 하면 이제 바깥이란 뜻이죠. 外가 이제 바깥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外边 하면 바깥, 바깥쪽. 그래서 밖이, 冷, 冷은 이제 춥다라는 뜻이에요. 춥다. 요새 춥죠. 冷. 오늘 아침에도 춥다고 하던데. 그래서 밖이, 밖이 춥습니다. 밖이 춥습니다. 快进屋来坐吧. 자, 요 같은 경우는 이제 快는 여기서 이제 뭐 빨리, 어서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어서. 원래 본 뜻이 이제 快가 빠르, 빠르다, 빨리 그런 의미였죠. 그래서 어서, 进. 이 进이란 단어는 지금 여기서는 이제 방향보어가 사용이 됐는데 进来 라고 해서 이제 들어오다라는 뜻이겠죠. 进이 이제 들어오다, 들어오다, 들어가다 할 때 그 뜻이에요. 그래서 들어오다 라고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제 屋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이나 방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快进屋来坐吧. 집 안으로 들어와서 坐吧. 坐는 이제 앉다라는 뜻이에요. 앉다. 자리에 앉다, 의자에 앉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와서 앉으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어서 들어와 앉으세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外边冷, 밖이 추우니 快进屋来坐吧. 어서 들어와 앉으세요 라고 상대방에게 이제 권하는 문장이죠. 자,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吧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었죠. 권유, 제시의 의미를 나타낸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吧를 붙여준 거예요. 상대방한테 어떻게 하라고 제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辛苦了，还麻烦你跑一趟. 수고하셨습니다. 번거롭게 오시게 했네요. 오시게 했습니다. 外边冷, 밖이 춥습니다. 快进屋来坐吧.
어서 들어와 앉으세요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오늘 본 건. 오늘 본 문장들은 의외로 하나하나 이 문장 전체가 아니라 표현법, 辛苦了라는 표현, 그 다음에 还麻烦你, 뒷, 뒷말은 이제 여러 가지로 바뀔 수 있겠죠. 麻烦你. 그냥 麻烦你도 자주 사용을 해요. 무슨 일이든 그냥 상대방에게 뭔가 나 때문에 무슨 일을 하게 했거나 나로 인해서 그 사람이 어떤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麻烦你라고 인사를 해요. 그냥 요 麻烦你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회화에서는 보통 이 麻烦你 요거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辛苦了 이렇게 두 가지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표현이니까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고하셨습니다. 번거롭게 오시게 했네요. 오시게 했습니다. 라는 표현. 辛苦了，还麻烦你跑一趟。辛苦了，还麻烦你跑一趟。辛苦了，还麻烦你跑一趟。 다음, 밖이 춥습니다. 어서 들어와 앉으세요 라는 표현. 外边冷，快进屋来坐吧。外边冷，快进屋来坐吧。外边冷，快进屋来坐吧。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